형성하고 상호 간의 친밀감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게 바로 small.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왔어요. 그 다음 페이지는 몇 쪽인가요? 이십 페이지 맞나요? 맞습니다. 자, 이십 페이지는 며칠의 일기죠? March sixth. 삼월 육 일의 일기입니다. 지금 삼월 삼 일, 오 일, 육 일 이렇게 일기를 쓰고 있네요. 자, 삼월 육 일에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또는 속으로 따라 읽어보세요.
March sixth. After lunch, I saw a lot of students looking at club posters on the bulletin board. I went closer, and then a boy approached me and introduced himself. His name was Minho, and he was a third-year student and president of the dance club. He demonstrated some hip-hop moves for everybody. He said that anyone, shy or outgoing, tall or short, is welcome to join the club. He gave me an application form, which I hesitatingly filled out. I am not so confident about my dancing, but I look forward to meeting students with the same interest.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본문 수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십 페이지 삼월 육 일에 일기 들어갑니다. 자, 육 일은 쉬우니까 좀 올려서 이렇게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after lunch. 점심시간이 끝났네요. 점심. 맛있는 점심. 자, 점심 먹고 I saw. 아직은 점심시간일 거예요. 밥만 먹은 거니까 아직은 휴식 시간이겠죠? I saw. 나는 봤습니다. 자, saw가 나왔으니까 표시를 합시다. Saw. Saw. 원형은 see죠. See. 무슨 동사인지 머릿속에 팍 떠올라야 돼요. 모르고 있으면 안 되지. 이 학년인데. 무슨 동사? 지각 동사죠. 지각 동사. 자, 그러면 문법 파트에서 선생님이 곳곳 다 몰아서 요 파트 같이, 요 파트 같이 이렇게 할 건데 일단은 꼴은 쓰고 갑시다. 지각 동사가 나오면요. 지각 동사 뒤에 목적어를 써줍니다. 맞아요. 목적어를 써줘요. 그리고 그 뒤가 중요한데 지각동사 나오면 뒤에 목적어 쓰고 그 뒤에다가 뭐 썼는지 기억나시는 사람? 보어를 쓰죠. 그런데 그때 우선 어, 동사 원형 쓸 수 있어요.
모르면 일단은 써놓으세요. 그리고 동사 원형보다 더 강렬하게 표현하고 싶다면 ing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수동으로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피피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두 개가 갈린 거예요. 얘네들은 능동일 때, 그리고 피피는 수동일 때. 수동일 때는 피피 쓰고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이나 ing 쓰고. 자, 그리고 지금은 뭐가 나왔죠? 어, ing 나왔네요. 요게 중요한 것 같네요. 뭐도 돼요? ing 없어도 돼요. 그러나 좀 더 강렬한 의미를 주는 건 진행의 의미가 있는 ing가 더 예쁘겠죠. 왜냐면 보고 있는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진지하게 막 이렇게 보고 있겠죠. 그 생동감을 저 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자, after lunch, 점심 먹고 나서 I saw, 나는 봤습니다. A lot of students, 많은 학생들을 봤는데 많은 학생들은 많은 학생들인데 어떤 학생들이냐면 보고 있는 이렇게 봐도 좋아요. 현재 분사처럼 보고 있는 이라고 해석을 해도 좋고요. 그렇게 해도 문법적으로 다 맞아 들어갑니다. 굉장히 수학적이죠. 그리고 이렇게 외워도 좋고요. 나 보고 있는 학생들을 봤어. 그런데 뭘 보고 있는 학생들을 봤냐면 여기서 한번 끊어도 상관없어요. Looking at, look at, look은 자동사니까 looking at club posters, 동아리 포스터, 전단지들, 동아리 전단지를 보고 있는 많은 학생들을 I saw, 봤어. Club posters, 근데 그 club posters 어디에 있어? On the bulletin board. 학교 게시판에 붙여져 있는 그 동아리 포스터들을 이렇게 보고 있는 그 친구들을 I saw, 봤었어. 오, 우연히 봤어요. 자, I went closer. 그래서 이렇게 좀 나도 가까이 다가갔어. 보려고. I went closer. 내가 가까이 다가갔는데 and then 그리고 나서 그때에 a boy, 한 남자가 approached, 다가왔어. 나한테. Me, 나에게 다가왔어. approach는 타동사랑 바로 목적어로 나옵니다. A boy approached me. 한번 끊읍시다. and에다가 이렇게 접속사 표시할까요? 한 소년이 나에게 다가왔어. And 어, 동사 일 표시하자. 동사 일, 브이원 그리고 브이투. introduced가 브이투겠네요. 나한테 approach 다가와서 introduced himself. 자기 자신을, 이 boy겠죠. 자기 자신을 소개했어. 어? 왜? 갑자기? 자, 나의 관심 있나? 이렇게 나온 봅시다. His name was 민호. 그 아이의 이름은 민호였어. And he was a third year student. 삼 학년이래요. 나 지금 일 학년이잖아요. 일 학년 맞죠? 새 학기니까. 우린 이 학년이지만 삼 학년 선배였어. And 어, 끊고 가야 되죠? 민호 and he was a third year student. And 끊고 갑시다. 이 사람에 대한 정보 세 개 주네요. 민호고 삼 학년이고 하나 더. President였대요.
대통령이라 하면 안 돼요. 지금은 장, 장이라고 합시다. 우두머리. 장이었어. Of the dance club. 댄스 클럽. 춤추는 부서잖아. 이 친구 댄스 좋아한다며. 거기에 장이야. 신 같지 않겠어요? 엄청 멋있겠다. 댄스부의 장이었어. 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 어떻게 이야기가 이어질런지 가봅시다. 자, 댄스 부장과의 만남 이후에 일은 무슨 일이 과연 벌어졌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he, president of the dance club이에요. 댄스부 부장님이 민호 씨가 demonstrate, demonstrate 무슨 뜻이었죠? 다 과거 일이니까 얘기니까 어, 보여줬다. show보다 좀 더 이렇게 시범을 보여주는 것처럼 하면 좋아요. 보여줬다. 시범을 앞에다 붙여줄까요? 시범을 보여줬다. 시범을 보여줬다. Some hip hop moves. 힙합의 움직임. 몇몇의 힙합의 움직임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자기가 몸을 움직여서 보여준 거죠. For everybody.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거기에 있는 그 클럽 포스터를 보려고 a lot of students가 있었잖아요. 거기서 역시 댄스부 부장, 부장은 달라요. 힙합 moves를 막 뽐낸 거예요. 사람들을 시선을 끌어서 우리 동아리에 오게 하기 위하여겠죠? 자, he said, 그리고 말했어요. He said that 뭐라고 말했냐면 마찬가지로 이 that도 뭘까요? 접속사겠죠. 뭐라고 말했냐면 자, anyone 이 접속사 뒤에 시작하는 첫 주어입니다. 모든 사람 누구든지 누구나 했어요. 자, 주어 나왔으니까 동사부터 찾읍시다. 누구나 하고 나서 동사 어딨죠? 여기 있네요. 그쵸? Anyone 단수 주 동사 여기다 이렇게 동사 표시합시다. Is 그리고 welcome, welcome 하면 환영하는 이에요. 그래서 형용사가 나와줬어요. 문장 완벽합니다. 누구든지 환영해 라고 했어요. To join the club. 어디에 뭐 하는 거? To join the club. 무슨 클럽? Dance club. 이 댄스부에 들어오는 거 join 가입하는 거 누구든지 환영해 이랬어. 그런데 누구? 어떤 누구? 이렇게 좀 꾸며주고 있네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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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자, 아마 여기에 anyone who is 자, 들어가주면 뭐 더 문법적으로 정확해 보이겠죠. 관계대명사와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을 잘해요. 그래서 지금 생략되어 있는 문장인데요. 어떤 사람 who is shy or outgoing, who is tall or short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창피함이 많거나 부끄러움이 많거나 또는 활발하거나 또는 who is tall 키가 크거나 or who is short 작거나 상관없다는 거예요. 상관없이 anyone is welcome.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키가 작든 키가 크든 부끄러움이 많든 아니면 활발하게 외향적이든 누구든지 댄스 클럽에 환영해 라는 말을 댄스 부장이 하셨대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아마도 글쓴이 굉장히 끌리지 않았을까요? 나는 shy해. 하지만 난 dancing을 좋아해. 나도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자, he gave me. 그리고 민호가 어? gave 나왔다. 다 읽으니까 다 뭐라 했죠? gave의 원형은 뭐죠? give죠. give는 무슨 동사? 수여동사. 수여동사도 선생님 어법 파트 시간에 할 거예요. 수여동사의 가장 큰 특징 꼴만 적고 갑시다. 수여동사 나오면 뭐가 핵심이 두 개, 두 개, 두 개 뭐였어요? 수여동사 나오면 뭐가 두 개야? 그렇지, 목적어 두 개. 목적어 두 개 어떻게 표시하죠? I O, D O 해서 indirect object, direct object. 한국말로 써줄게요. 너무 긴장했어요. 어, 어색해요. 자, 간목, 간접 목적어, direct, 직접, 직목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목적어 두 개 나올 수 있는 거 우리 어법할 때 합시다. 그럼 일단 두 개 나왔나 보자. Me, an application form. 두 개 나왔죠? 나한테 신청서를, 나한테 신청서를, 누구에게 무엇을, 누구에게 무엇을이니까 he gave me, 나한테 줬어. 뭐를? 이렇게 두 개 같이 끊어서 줄까? Me an application form. 나한테 I O 해줄게요. 간목. 영어 싫으면 한국어로 간접 목적어, 그리고 an application form에다가 직목이라고 써주세요. 직목. 나에게 신청서를 줬어, 부장님이. 그리고 나서 요거 잘 보세요. 컴마가 있죠. 어, 문법 시간에 그렇게 중요하게 다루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잠깐 아까 전에 했던 걸 쌤이 닫아놨네요. 그러면 잠깐 한번 잠깐만 볼게요. 뭘 보냐면 어, 아까 전에도 요 단어가 있었어요. 거기로 잠깐 가볼게요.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있는 요 단어에서 자, 이거 보세요. 내가 망설이며 작성했던 이라고 나왔죠. 내가 망설이며 작성, 작성했던 신청서. 그러면 선생님 좀 봐주세요. 지금 우리 교과서를 한번 보면 He gave me an application form 이렇게 나왔죠. 그가 나에게 신청서를 줬어요. 그런데 내가 망설이며 작성했던 신청서를 줬을까요? 이상하죠. 신청서를 주고 내가 이제 작성을 할 거잖아요. 그런데 아니 회장이 오늘 처음 만났는데 댄스부 부장이 오늘 지금 처음 만나서 some hip hop moves 보여줬고 그리고 he said anyone is welcome, 누구든지 들어와도 돼 라고 말하고 나서 he gave me an application form, 이제 신청서를 너도 들어와 이렇게 준 거잖아요. 근데 아니 어떻게 내가 막 망설이면서 이거 적을까 말까 말까 했었던 그 신청서를 주냐고요. 말도 안 되죠. 그쵸? 그 차이예요. 조금 알겠어요? 자, 지금은 우리 본문의 문장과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에 있는 쉼표를, 컴마를 쌤 뺐어요. 컴마를 빼니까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정말 관계 대명사로 해석이 돼서 내가 hesitatingly 망설이면서 주저하면서 filled out 작성하는 것을 망설였던 그러한 application form 이렇게 꾸며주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신청서, 그가 주는 이 신청서는 내가 아, 쓸까 말까 막 망설였었던 그 신청서여야만 돼. 다른 거면 안 되고. 그렇지만 나는 그 신청서 이 부장이 주기 전까지 만져보지도 않았어요. 아, 고민은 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 신청서를 갖고 내가 뭐 이렇게 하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본문으로 가봅시다. He gave me an application form. 나한테 그가 신청서를 줬어. 그리고 나는 I hesitantly filled out. 아, 이거를 작성을 할까 말까 고민했어. 요게 맞는 표현이에요. 자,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쉼표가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관계대명사에서 계속적 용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중요한 문법 사항은 아닌데 해석을 할 때는 내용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이 포인트만 좀 알고 가면 괜찮거든요. 우리가 보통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바로 앞에 선행사를 이렇게 꾸며줘서 내가 망설였었던 그 신청서를 줬다 이런 식으로 뒤에서부터 거꾸로 해석을 하는데 컴마가 딱 찍혔다고 보면 끊고 가는 거예요. 이 문장 끊고 그리고 나서 다시 쭉 가면 돼요. 그래서 해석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어, 요렇게 and 주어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좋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he gave me an application form. 그가 나한테 신청서를 줬어. 그리고 나는 그리고 요 정도로 그냥 쭉 가도록만 해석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는 hesitantly filled out. 그거 작성하는 걸 좀 망설였어. 요렇게. 아까랑 좀 다르죠? 무슨 차이가 있는지 헷갈린다면 질문글을 써주세요. <laughs> 자, 그렇게 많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떤 포인트가 좀 다르구나 이 정도만 느끼면 되고요. 이런 계속적 용법을 선생님이 시험 문제로 이렇게 내지는 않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그 다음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I'm not so confident. 나 confident 한 건 자신감이 있는 건데 아까 전에 했던 우리 that 기억나요? That 접속사 that 말고 또 관계대명사 that 말고 어떤 that이 있었어요? Small talk? 아, small talk이 아니었다. Making friends is not that difficult, I realized. 나 깨달았어. 친구 사귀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던데 할 때 그렇게였죠. 지금 so 이것도 I'm not so confident. 그렇게 자신이 있는 건 아니었대요.
어디에? About my dancing. 나의 춤에 내가 막, 아, 나 진짜 춤 잘 춰. 이렇게 자신 있는 건 아니라서 망설였던 거죠. 그래서 안 들어갈까 들어갈까 망설였지만 I hesitate. 주저했지만 but 하지만 들어가나 봐요. I look forward. 나는 기대했대요. 고대했대요. 바랬대요. 뭐를? 자, 일단은 끊어줄게요. But I look forward to meeting. 밑줄 볼까요? Look forward to meeting까지 그읍시다. 그리고 선생님이 요거 단어 공부할 때 물어봤었죠? 여기에 있는 to는 to부정사다, 전치사다? 전치사다. to부정사면 여기에 이렇게 나왔겠죠. 그리고 어, 읽을 때도 I look forward to meet 되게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우리 to부정사 친하니까. 하지만 아니에요. 여기에 있는 to 빨간색으로 써야지. 전치사고요. 전치사고요. 마찬가지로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동사에 ing 붙어 있는 거 확인해 주세요. I look forward to meeting. 만나는 것을 너무 기대했대요. 누굴 만날까요? Students, 학생들, 어떤 학생들 만나요? Students with the same interest. 그 공통된 관심사를 갖고 있는 친구들 만나는 게 너무너무 기대가 됐습니다. 이랬어요. 이 공통된 관심사 뭘까요? Dancing이겠죠 뭐. 바로 위에 있었네요. Dancing. 춤. 댄스부에 다 댄스 좋아서 만났겠죠. 음악도 좋아하고 거의 비슷한 취향일 거예요. Taste가 비슷하겠죠. Common ground가 비슷한 친구들을 함께 모아놓고 만나서 같이 놀 수 있는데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마 클럽을 선택하지 않나요? 자, 그럼 다음을 넘어가 볼까요? 자, 오늘 하기로 했었던 페이지가 십구, 이십 페이지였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본문 수업을 하도록 할 거예요. 오늘 배웠던 표현을 조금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같이 교과서를 다시 한번 앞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십구 페이지에서 우리가 봤던 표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March fifth를 가면 이 친구가 어, small talk 강연을 들었죠. 그리고 나서 변화가 있었나요? 네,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친구가 이 저 글쓴이가 무엇을 했죠? Put into practice. 실천합니다. Try out. 시험 삼아 한번 해보자라는 표현이 있었죠. I tried out the tips. Speaker's tips. 강연자의 팁을 on the girl. 어떤 소녀? Sitting behind me. 내 뒤에 앉은 소녀한테 했어요. 소녀의 이름 뭐였더라? 지수였나요? 맞나요?
음, 맞네요. 지수한테 한번 시험해봤습니다. 그리고 뭘 발견하죠? It turned out that 나오잖아요. She and I, 우리가 shared same interest. Dancing, 춤이라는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는 걸 밝혀졌어요. 그러면 친구가 바로 됐겠죠? 그래서 she and I became friends in an instant. 곧바로 친구가 됐다는 표현도 나와줬었어요. 그리고 오, 오, 좀 이래. 아니, 이런 우연의 일치라니. What a coincidence 라는 표현. What a 형명주동. How 형주동. What a lovely dog she is. What a smart 뭐 you are. How smart you are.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을까? 아, 요거. 한번 말해보자. 보지 말고 해보자. 나는 깨달았어. 친구 사귄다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어떻게 할까요? 일단 깨달았어. I realized. 그리고 뒤에 긴 문장이 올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접속사 that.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문장에 주어가 나와야겠죠. 친구를 사귀는 것, 친구를 만드는 것. 동명사로 making friends 또는 making new friends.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 Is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니야. Is not 그렇게. That 어려운. Difficult. 잘했습니다. 한 번에 쭉. I realized that making new friends is not that difficult. 아주 잘했어요. 나는 깨달았어. 그렇게 어렵다는 걸 확실히 좀 생겼죠? 자신감이 생겼어요. 자, 그래서 표현하죠. 자신감 좀 생긴 거. I am nervous and worried 한 학생이었는데 I'm now less, 덜. I'm now less nervous and worried. 조금 덜 무섭고 조금 덜 걱정돼. 조금 자신이 생겼어요. 그래서 I'm sure that 나는 확신합니다. My high school life going to be fun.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럼 아래에 있는 question 한번 볼게요. What common ground did the writer find with 지수? 지수랑 어떤 공통점을 발견했죠? 너무 쉽다. Dancing. She and I shared same interest, dancing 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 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March sixth. 자, 삼월 육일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지 말고 쌤한테 영어로 말해보세요. 한국말로 먼저 할까요? 알았어요. 한국말로 먼저 해보세요. 자, 일단 밥 먹었죠? 음, 점심 맛있게 먹었어요. 점심 맛있게 먹고 뭐 할 거예요? 아, 좀 놀아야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학교 지금 처음 왔으니까 학교 좀 둘러봐야겠죠. 그래서 학교를 둘러보다가 누굴 보죠? 어, 학생들을 봐요. 많은 학생들을 봅니다. 학생들 뭐 하고 있었죠? 어, 뭔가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거 다 이따 영어로 해야 됩니다. 아, 게시판도 있었고 또 클럽 포스터도 있었어요. 동아리 홍보지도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한 소년이 다가오죠? 그리고 나서 뭐 하죠? 어, 자기소개해요. 이름은 민호였던 것 같아요. 누구였죠? President, 클럽 부장이었어요. 댄스 부장님. 그리고 나서 뭐였죠?
보여줬어요. 뭐를? 어, 힙합 moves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나서 말도 했죠. 그리고 뭐도 주죠. 나는 그걸 또 받아들어서 작성하나요? 할 것 같아요. 한 것 같아요. 했다고는 나오진 않았지만 기대했다고 하잖아요. 이런 친구들을 만난다는 걸. 그렇죠? 그럼 이제 영어로 하나씩 해봅시다. After lunch. 점심 먹고 나서 I saw a lot of students. 많은 학생들을 봤어요. Looking at the posters on the bulletin board. 게시판에 적힌 어떤 포스터 보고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I went closer. 내가 다가가니까 A boy approached me. 어떤 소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And introduced himself. 그리고 자신을 소개해요. 이렇게 계속 계속 보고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영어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쌤의 바람이긴 한데. 그리고 나서 어, his name was 과거로 해야겠죠? 민호. 민호였고요. 너무 돌아다니나요? <laughs> He was the president of dance club. 댄스 클럽의 장이었죠. 맞죠? 그리고 나서 어, 그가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move를 보여주고 했었던가요? He demonstrated 시범을 보여줬어요. Some hip hop moves, hip hop moves. 좀 힙합의 멋있는 춤들을 좀 보여줬어요. And said 그리고 뭐라고 말했냐면 누구든지 anyone is welcome. 다 환영합니다. To join the club. 우리 클럽에 오는 거 환영해요. 어떤 사람이든지 who is shy or outgoing. 활발하거나 소극적이거나 또는 who is tall or short. 키가 크거나 작거나 누구든지 와도 좋아 라고 말하죠. 그리고 나서 he gave me 나에게 an application form. 신청서를 줘요. Which I what? Which I hesitatingly filled out. 내가 좀 망설이면서 적기를 좀 주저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어, 뭐라고 말하냐면 이게 맞나는 쌤 모르겠어요. 그냥 쌤 기억나는 대로 하는 거예요. I'm not that 또는 I'm not so confident about my dancing. 춤을 그렇게 잘 추는 건 아니에요. 좋아하는 거지. 그치만 but I look forward to meeting. 만나는 건 너무 기대된대요. Student, 어떤 친구들 with the same interest. 나랑 같은 취미를 갖고 있는 친구들을 만나는 건 너무 기대가 돼서 작성할 것 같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렇죠? 자, 그럼 같이 한번 책을 보면서 어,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것들은 없어요. 문법적인 사항들은 문법 할 때 같이 하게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일단 포인트만 좀 잡- 잡고 갈게요. 일단 첫 번째 줄에 있는 saw 지각동사가 있었죠? 그래서 지각동사가 쓰여서 looking ing가 나왔었던 거 포인트가 하나 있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지금 다 과거의 얘기이기 때문에 시제가 다 동사가 과거가 보입니다.
두 번째 줄 가면 I went, went closer 할 때 went, 그리고 a boy approached, approached도 과거, 그리고 introduced도 과거, 이렇게 병렬로 되어 있고요. 다 과거 동사가 보일 거예요. Was 도 과거죠, demonstrated 과거죠, said 도 과거고요, gave도 과거고요. 어, 내가 춤에 자신 없다는 것만 변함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I am이에요. 이렇게 어, 변하지 않는 사실을 말할 때는 현재를 써주죠. 그거 말고는 또 내가 지금 기대를 하고 있어서 I look 써준 거고요. 다른 것들은 다 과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사항이 뭐가 있었나요? 어, 뭐 접속사의 that과 그렇게 대, 기, 비교할 수 있죠. 음, 접속사의 that과 뭐 그렇게 관계대명사의 that을 비교하는 건 다 차이점은 알기 때문에 곳곳에서 나올 때마다 구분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 아래에서 네 번째 줄 He gave me an application form 할 때 gave 수여동사. 수여동사의 폼에 어, 간목, 직목 두 개가 나온다는 거 그거 기억을 하고 있으세요. 같이 할 거예요. 그리고 어, 그 계속적 용법 관계대명사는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해석이 다르다는 것만 선생님하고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 표현 look forward to ing, look forward to ing 할 때 이 to 전치사라는 거. 그래서 뒤에 명사가 와야 된다는 거, 명사자리에 동사가 올 때 ing를 쓴다는 거. to부정사 하면 예쁘지만 절대 안 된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